작은 어촌 마을 도개교를 조종하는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. 매일 그는 다리를 올리고 내리며 기차와 배를 지켜냈습니다. 그의 어린 아들은 늘 아빠 곁에서 함께 시간을 보냈죠. 그러던 어느 날, 예정보다 더 빨리 기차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. 그 순간 아버지는 아들을 찾았습니다. 아버지는 기어 속에 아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아버지가 아무리 소리쳐도 아들은 파도 소리에 들을 수 없었습니다. 기차를 살리면 아들이 죽고 아들을 살리면 수많은 승객이 죽는 상황. 아버지는 결국 기차를 선택했습니다. 기차 안의 승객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웃고 떠들며 지나갔습니다. 그의 엄청난 희생 때문에 그들은 살 수 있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우리를 살리시려 아들을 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.